BBC가 한글에 빠진 그날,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단지 한류를 따라가 보기 위해 떠났던 평범한 취재였고, 그들에게 한글은 그저 또 하나의 외국 문자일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문자의 세계에 들어간 순간 그들은 말로 다 담기 힘든 울림을 마주하게 됩니다. 한글에 매료된 방송사, 그 중심엔 기자 존 테일러가 있었습니다. 이야기는 그렇게 시작됩니다. 2023년 영국 전역에서는 한국 드라마와 K-팝의 영향으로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한류 열풍이 한창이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한국 콘텐츠가 상위권에 오르고 한국어 자막을 켜두고 보는 시청자들도 늘어나기 시작했죠. BBC는 이 흐름을 단순한 유행 이상으로 보고 그 핵심에 무엇이 있는지를 탐색하기 위해 취재팀을 한국으로 보냅니다. 하지만 취재를 맡게 된 기자 존 테일러는 그다지 내켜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평소에도 실용적이지 않다고 판단한 주제에 대해서는 흥미를 거의 보이지 않는 성격이었습니다. 특히 언어에 대한 다큐멘터리에는 사람들이 굳이 다른 나라 글자를 알고 싶어 할까? 라며 회의적인 시선을 보이곤 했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지 하루, 그는 한글 학습 현장을 촬영하게 됩니다. 교실 안엔 어린아이부터 노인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학습자들이 열심히 한글 자음과 모음을 따라 쓰고 있었습니다. 그저 수동적인 촬영으로 마무리할 계획이었지만 존은 수업을 지켜보던 중 이상한 충격을 받습니다. 칠판에 쓰인 글자, 그 단순한 구조의 문자들이 이상하리만치 논리적으로 배열되어 있었고 음소 단위로 조립되는 방식이 매우 과학적이라는 사실에 그는 본능적으로 끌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게다가 학생들이 따라 말하던 한 문장. 괜찮아요. 이 짧고도 따뜻한 말이 존에게 어떤 정서적 충격을 줍니다. 그는 머릿속으로 계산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낯선 언어의 이 한 문장이 이렇게 사람을 위로하지? 논리적으로 풀리지 않는 감정에 처음으로 당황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나는 그때 처음으로 문자가 마음을 흔드는 것을 봤습니다. 그가 찍고 있던 건 한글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말이 사람을 감동시키는 방식을 눈앞에서 목격한 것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존은 카메라를 들던 손보다 노트를 펼치는 손이 더 빨라졌습니다. 그는 한글을 직접 배워보기 시작했고 그 과정에서 자신이 얼마나 편견에 갇혀 있었는지를 조용히 하지만 깊이 느끼게 됩니다. 그는 이제 깨닫습니다. 그가 처음부터 관심을 가졌어야 했던 것은 인기 콘텐츠나 유행이 아니라 그 안에 숨겨진 사람을 움직이는 언어의 힘이었다는 것을. 그리고 바로 그때 BBC의 다큐멘터리는 단순한 문화 소개가 아니라 마음을 잇는 이야기로 전환되기 시작합니다. 존 테일러 기자는 어느 조용한 오후 서울의 한 다문화 센터에서 한글 수업을 취재하게 됩니다.
그 수업은 한국에 살고 있는 외국인 노동자, 결혼이주 여성, 탈북민, 그리고 저소득층 자녀들을 위한 특별 교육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지은이라는 이름의 학생을 처음 만납니다. 지은이는 말이 적고 표정이 무뚝뚝한 조용한 17살 소녀였습니다. 그날도 혼자 구석에 앉아 조용히 자음과 모음을 따라 쓰고 있었죠. 처음엔 특별할 것 없어 보였던 그 학생이 그 수업이 끝난 후 존의 눈길을 사로잡게 됩니다. 한글로 쓴 한 장의 글 때문이었습니다. 나는 말을 배울 수 있어서 기쁘다. 말을 할 수 있으니까 이제 사람들 사이에 서 있을 수 있다. 지은이는 어린 시절부터 가정의 해체와 극심한 빈곤을 겪으며 학교에 다니지 못한 시간이 많았습니다. 또래 친구들과 어울릴 기회도 없었고 글을 잘 몰라 항상 뒤에 숨는 습관이 몸에 배어 있었던 아이였습니다. 그런 그녀가 한글을 배우면서부터 조금씩 달라졌다고 합니다. 문장을 읽을 수 있게 되자 처음으로 안내문을 보고 지하철을 혼자 탈 수 있었고 글자를 쓰게 되자 자신의 이름을 써서 누군가에게 건넬 수 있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전에는 제가 누구인지 말할 수 없었어요. 근데 글자를 알게 되니까 내가 어떤 사람인지 말해도 되는 것 같았어요. 존은 그 말을 듣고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그동안 그는 수많은 뉴스 현장에서 전쟁, 폭력, 갈등을 보도했지만 이토록 조용하고 단순한 배움이 한 사람의 존재를 회복시키는 장면은 처음 목격한 것이었습니다. 그날 인터뷰가 끝난 후 존은 지은이의 공책을 잠깐 빌려볼 수 있었습니다. 그 마지막 장에는 이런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내가 배운 첫 번째 단어는 안녕하세요예요. 그건 누군가에게 다가갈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 문장을 본 순간 존은 자신도 모르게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그는 이 아이가 왜 그 단어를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는지 비로소 이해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한글은 이제 단순한 문자가 아니었습니다. 어쩌면 그것은 말을 갖지 못한 사람들에게 목소리를 건네는 도구일지도 모른다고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 짧은 만남, 한 사람의 이야기. 그러나 그것은 존에게 그리고 그 이후 BBC의 특집 제작 방향을 완전히 바꾸는 결정적 계기가 됩니다. 특집 방송을 준비하며 한국에 머무는 동안 BBC 취재진은 단순한 언어를 넘어선 무언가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들은 처음엔 수동적인 시선으로 한글 수업을 담아내고 한국어 교육기관들을 기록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그들 스스로도 모르게 태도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촬영 틈틈이 간단한 인사말을 따라 말해보고 어설픈 발음으로 단어를 소리내 읽던 촬영 감독 마이클은 어느 날 제작진 모두 앞에서 스스로 말합니다.
감사합니다라는 단어가 이렇게 기분 좋은 말인 줄 몰랐어요. 내가 고마운 사람이라는 걸 직접 말할 수 있으니까요. 그 말을 들은 동료 촬영진들도 하나둘씩 한국어 단어를 외우기 시작합니다. 존 테일러 역시 지은이와의 인터뷰 이후 매일 밤 숙소에서 한국어 책을 펼쳐 공부하기 시작합니다. 말은 단순히 의미를 전달하는 도구가 아니라 마음을 전달하는 진짜 통로라는 사실을 한국에서 배우고 있었던 겁니다. 어느 날은 비 오는 날씨 속에서 서울의 전통시장 한복판에서 한글 간판들을 촬영하던 도중 존이 갑자기 한참을 멈춰 서 있었습니다. 그는 낡은 간판 하나를 가리키며 말합니다. 반갑습니다. 저 말이 저렇게 오래된 간판에도 쓰여 있다는 게 이 나라의 인사말은 정말 마음에서 시작하는 것 같아요. 이런 감정은 고스란히 영상 속에 담겼고 마침내 방송이 영국 현지에서 방영된 날 예상치 못한 반응이 쏟아집니다. BBC 공식 사이트의 댓글창에는 다음과 같은 글이 이어졌습니다. 나는 지금껏 한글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도 없었지만 방송을 보고 나서 검색을 멈출 수 없었다. 저 소녀의 이야기에서 울었다. 그리고 괜찮아요라는 말이 내 하루를 위로했다. 방송 후 일주일간 BBC의 온라인 영상 플랫폼 내 조회수 1위를 기록했고 한국어와 한글 관련 키워드는 검색량이 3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SNS에는 해시태그 Hello in 한글이라는 해시태그가 유행처럼 번져 사람들이 자신의 이름을 한글로 써서 인증하는 현상까지 이어졌습니다. 존 테일러는 사무실 회의 자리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만든 건 단순한 방송이 아니었어요. 우린 지금 언어 하나가 만든 연결의 순간을 기록한 겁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BBC는 한글을 단순한 취재 주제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감정을 연결하는 문으로 다루기 시작합니다. 취재진 모두는 이 경험이 단순한 특집 다큐멘터리가 아닌 자신들의 인생에서 가장 감정적이고 인간적인 기록으로 남게 될 것이라 말했습니다. 존 테일러 기자는 한글 수업을 직접 체험한 뒤 어느 날 깜짝 결심을 합니다. 이번 인터뷰 제가 한국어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촬영 스태프들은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며칠 동안 매일 밤늦게까지 연습을 거듭했고 마침내 카메라 앞에 선 그는 또렷한 목소리로 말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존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 순간 인터뷰를 받던 학생은 눈이 커졌고 스태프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짧고 어색한 한국어였지만 그의 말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의 발음은 완벽하지 않았지만 그 말을 들은 모두의 표정은 환하게 바뀌었습니다.
그 인터뷰 장면은 방송 본편의 클라이맥스로 삽입되었고, 이 장면 하나로 시청자들은 존의 변화, 그리고 한글의 감정을 오롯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방송 이후 BBC 본사는 공식 성명을 내고 한국어 문화 확산 프로젝트를 위한 미디어 지원 및 영국 내 공공교육기관과의 협업을 검토하겠다고 발표합니다. 이례적인 일입니다. 단순한 다큐멘터리가 실질적인 교육 정책과 파급력을 낳은 것입니다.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입니다. 영국 전역의 학교와 커뮤니티 센터에서 한글 체험 수업, K-팝 가사로 배우는 한국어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비공식적으로 자발적으로 열리기 시작한 것이죠. 시청자들의 이메일과 편지가 BBC에 쏟아졌습니다. 그중 가장 많이 등장한 문장이 이거였습니다. 한글이 이렇게 따뜻한 언어인 줄 처음 알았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방송 마지막 장면, 존은 다시 카메라를 응시하며 조용히 이야기합니다. 제가 처음 들었던 한국어는 괜찮아요였습니다. 그 말은 지금의 나에게도 여전히 가장 큰 위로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말해보세요. 안녕하세요. 방송은 그렇게 마무리됩니다. 그날 이후 BBC는 한글을 단지 외국 문자로 분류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편집회의에서 한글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사람을 향한 문장. 한글은 문자였지만 언어였고 언어였지만 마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지 한국을 넘어 다른 문화와 사람들을 이해하고 연결하는 새로운 언어로 남게 되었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도 한마디 말로 인해 바뀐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지금도 누군가의 말 한 줄을 기다리고 계신가요? 한글, 그것은 어쩌면 당신의 삶에도 작지만 분명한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하나의 따뜻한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한국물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